네, 19번 가겠습니다. 19번에서 주의해야 될 거 한 가지 네, 알려드릴게요. 지금 그 문제 보시면 지금 심경 변화라고 되어 있죠? 자, 보세요. 이게 글쓴이의 심경을 물어보는 문제, 심경의 변화를 물어보는 문제, 아니면 글의 분위기를 물어보는 문제. 네, 요렇게 좀 왔다 갔다 해서 나옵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게, 예를 들어서 네, 글의 분위기죠. 뭐 막 파티장에서 나만 짝꿍이 없어서 옆에서 쭈그리고 앉아 있으면 좀 글의 분위기는 좋죠. 글의 분위기는 좋잖아요. 근데 <laughs> 글쓴이 심경은 뭐, 문제 좀 잘 읽으세요. 오케이? 문제 좀 잘 읽고 푸시고, 이것도 꼭 맞춰야 되는 유형. 어려운 유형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조금 간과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러진 마시고 한 번에 빡 해도 30초 이상 안 걸리니까. 지금 무슨 말씀이냐고요? 아, 네. <laughs> 단어 정리 열심히 하면 그렇게 됩니다. 아셨죠? 정말 중요해요. 단어 정말 중요해요. 단어 공부하세요. 선생님, 영어 공부 어떻게 해요? 단어 공부하세요. 근데 안 하잖아요. 오케이? 하고 안 하고 엄청 다를 거예요. 단어 공부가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는 공부예요. 3시간 공부하면 다음날 뭐 한 네다섯 개? 남으면 많이 남은 거니까. 그래서 잘 안 하게 되죠. 잘 안 하게 되는데 그거를 계속 반복하세요. 오늘 네다섯 개, 내일 네다섯 개, 네다섯 개, 네다섯 개. 이렇게. 아예 빵개보다는 낫잖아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그러면 네, 한 30초 컷으로 요 앞에 18번, 19번은 그냥 이렇게 쭉쭉 푸실 수 있어요. 지금 이제 듣기 했잖아요. 듣기 하고 막 집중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약간 푸는, 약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약간 워밍업 하는 그런 유형들이에요. 오케이? 그렇게 삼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보면 지금 심경의 변화, 여기서는 어땠다가 여기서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. 그거를 여기 밑에 선택지 보시면 단어들이 있죠? 네, 얘네 꼭 아셔야 돼요. 여기서 만약에 모르는 단어 나왔으면 이건 약간 어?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럼 보실까요? 자, 처음에 I was sinking and hardly able to move. Sinking. 가라앉고 있어. 근데 움직일 수가 없어. 지금 난리죠, 난리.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? I would be out of air. 이제 공기가 없어져. 공기 탱크에서 공기 다 빠져나간대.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? 가라앉고 있는데 공기는 다 나가고 있어요. 네.
Frightened. 두렵죠? 아, 무서울 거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 가라앉고 있는데. 네? 좀, 네. 그 다음에 갑자기 네, 그 돌고래가 와서 이렇게 이거 도와줬대요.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해줬대요. 그래서 아, 이제 안전하구나. 그래서 안도했죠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오케이? 와, 돌고래다. 이걸 막 와, 네, 다 뭐 읽고 하셔서 시간이 남으면 그렇게 하셔도 좋지만 네, 요것도 마찬가지로 18번처럼 찾아야 되는 네, 정보 빨리빨리 찾아서 네, 넘어가시면 뒤에 시간 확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제 20번에서 뵙겠습니다.